제목 해병대 광화문상륙 D-3. 대한민국의 안보의 둑이 이미 구멍 뚫려 곧 철통 같았던 안보의 벽이 통째로 붕괴되고 북 밑에 거주하고 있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국민들이 그대로 수장될 비참한 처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 무너져가는 안보의 둑을 놔둘 수 없습니다. 해병대 전우들이여, 우리는 이미 광화문을 향하여 상륙함에 승선하였습니다. 3일 후엔 상륙합니다. 각 부대의 지휘관, 각 회장, 각 동기회 회장 등은 최종 점검을 끝내고 둑을 회복시킬 수 있는 삽, 곡괭이 등 해병대 깃발 적색모르미함 모두 챙기셨나요? 해병대 전우 여러분, 우리가 살고 있는 자랑스러운 이 나라의 안보 이뚝이 이처럼 처참하게 붕괴되는 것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뚝을 악랄하게 구멍을 뚫고 있는 김정은이는 11일 대한민국을 향해 겁 많은 개가 더 짖어댄다. 똥을 세워서 감싼다고 악취가 안 나느냐는 등 최대의 조롱까지 합니다. 그뿐 아닙니다. 우리의 동맹 미국 대통령 트럼프는 김정은이와 아주 좋은 관계라고 자랑을 늘어놓으면서 대한민국에서 방위비 10만 달러로 올려받기가 어렸을 때 아버지 따라다니며 임대료 월세 받는 것보다 쉬웠다고 대한민국을 조롱하고 비웃으며 김정은 편을 들어주고 있습니다. 해병대 전우들이여, 이제 우리는 분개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. 도대체 왜 이렇게 적에게 짓밟히고 방어해줘야 할 동맹국에 버림받는 지경이 되도록 누가 이렇게 안보를 절단냈습니까? 그자는 반드시 책임을 묻고 심판대에 세워야 합니다. 붕괴되고 있는 안보 이뚝 아래 거주하고 있는 우리의 형제자매 아들딸 우리가 지켜줍시다. 8. 15일 삽 해병대 깃발 또는 적색모 들고 광화문 교보문고 앞으로 집결을 포기한 전우가 있다면 빨간 명찰을 가슴에 부착했던 해병대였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. 8. 15 광화문에 늠름하고 당당하게 상륙함에서 하선하세요. 2019년 8월 13일 하 6시 30분 해병대전우 구국동지회 총재 최병국.